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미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어, 평소와 조금 다른 영상을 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어, 촬영하게 하게 된 계기는 <clears throat> 제가 오프로드만 한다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고, 그래서 그것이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고 싶고, 그리고 어, 작업을 하다가 <coughs> 작업을 하다 보면 와, 내가 봐도 좀 괜찮은 제품인데 라고 하는 제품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제품이 그래요. 그래서 요거를 뭐 저는 뭐 이 회사랑 특별한 관계가 있는 건 아니지만 제품이 괜찮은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소개도 한번 해, 해드리고, 이런 식으로 오늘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유튜브에 대한 어떤 알고리즘 이런 부분들을 잘 알고 시작한 게 아니에요. 사실 전혀 모르고 시작을 했고, 어, 처음 시작한 계기가 뭐냐 그러면 여러 고객분들이 이렇게 문의도 들어오시고 하시는데, 어, 같은 내용을 문의를 하시면은 저는 똑같은 말들을 계속 반복해서 이렇게 알려드려야 되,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시간적으로도 많이 힘들고, 그래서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처음 시작한 게 유튜브인데, 어, <clears throat> 하다 보니까, 어, 이제 유튜브 관련된 영상도 찾아보고 공부도 조금씩 하면서 하다 보니까, 어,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알고리즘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어떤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계속해서 이렇게, 어, 영상을 만들어 나갈 때 가장 좋은 효과를 보여주는, 보여주고, 이것저것 뭐 주제가 다른 내용들을, 어, 막 섞어서 이렇게 오늘은 자동차 리뷰를 했다가 내일은 요리를 했다 이렇게 해버리면 영상이 굉장히 이제 조회수도 안 나오고, 어, 알려지지 않는 이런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아, 유튜브에, 어, 알맞은 컨텐츠를 하나를 정해야겠다. 그래서 지금 유튜브에는 이제 오프로드 위주로, 어, 오프로드 관련된 위주로만 이렇게 영상을 하다 보니, 어, 영상을 보시고 찾아오시는 분들은 거의 백이면 백 제가 오프로드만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laughs> 오프로드 뭐 재밌게 하는 건 맞습니다. 뭐 메인으로 하고 있고, 어, 재밌게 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만, 이제 그런 분들이 많으신 거죠. 근데 이제, 어, 예전부터 저희 블로그를 보시면서 찾아오신 분들은 저희가, 어, 이제 오프로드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서스펜션부터 시작해서 배기 이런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하고 있다는 것을 또 알고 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일부 제 이제 페이스북 페이지를 보고 오신 분들은 제가 뭐 보조 이슈만 한다라고 알고 계신 분도 계시고요. 그러니까 어디를 보고 저를 알았냐에 따라, 따라서 제가 뭘 하는 사람인지라고 머릿속에 이미 정해놓고 오신다는 얘기예요. <laughs> 자, 어, 여러분, 저는 지금 이십육 년 넘게 지금 자동차 튜닝에 지금 올인을 해왔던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그냥 안 하는 게 뭐 있냐고 물어보는 게 오히려 더 정확하겠죠, 사실은. 어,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들으실 말씀이 뭐냐 그러면 오프로드만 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자동차 튜닝에 관련된, 어, 내용들은 거의 모두 섭렵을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 알려드리고 싶고, 오늘 이 작업도 사실은 이제 오프로드 관련된 작업이라기보다는 이제 캠핑 관련된 작업들이죠. 어, 그래서 이제 저희가 오프로드를 메인으로 하고 있지만 이런 캠핑 관련된 거, 그러면 이제 일반 이제 승용차, 일반 에스유브이의 서스펜션과 어, 브레이크, 어, 배기, 그 에어로 파츠, 이런 파트들까지 저희가 같이, 어, 제가 오랫동안 해왔다는 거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자, 좋습니다. 어, 오늘은 그리고 이제 요 제품에 대해서 한번, 한번 대충 간략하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어, 저도 사실 이 제품은 사실 몰랐습니다. 와이엠테크라는 회사의 제품인데, 어, 제품을 이제 장착도 해보고 지금 막 조립을 하면서 이렇게 매무새를 둘러보다 보니까 제품이 제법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어, 일단 이 제품의 특징은 지금 여기가 이제 적재함 커버예요. 커버고, 요거는, 그리고 여기는, 어, 롤바, 롤바, 기본 롤바, 거기다가, 어, 루프탑 텐트를 올릴 수 있는 시트, 이렇게 같이 조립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처음에 이 커버를 이제, 어, 장착을 한 다음에 보니까 특징이 있더라고요. 이 제품의 특징. 어, 정말 좋은 특징이라고 생각, 생각하는데, 이 상단에, 상단에, 어, 짐을 실을 수가 있습니다. 무려 이백 킬로그램나 아, 실을 수 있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실제로 영상에 보시면은 사람들이 막 위에서 막 뛰고 해도 꺼지지 않는. 예. 그리고 짐을 실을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데, 왜냐면 캠핑 가시게 되면은 보통 트렁크에 많이 싣고 부족한 짐들도 생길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위에다 그냥 막 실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런, 이런 소프트 커버라든가 이런 커버들은 상당히 짐을 실을 수는 없죠. 그냥 뭐 가벼우면 돗자리 정도 실을 수 있을까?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짐도 좀 마음껏 실을 수 있는, 어, 그런, 어, 상황이 되고, 그리고 더 좋은 게 뭐냐 그러면은 슬라이딩 방식이에요. 슬라이딩 방식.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슬라이딩이 돼서 들어가는데, 보통 이제 어, 슬라이딩이 되는 방식들은 저 내부에, 내부에 이 슬라이더가 들어가는 공간을 차지하게 하기 마련인데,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접히면서 들어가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공간을 거의 차지를 하지 않습니다. 얘가 들어가야 될 공간을 아래 위로 반 정도 나누어서 상단으로 반, 하단으로 이렇게 나눠 가지고 공간 활용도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예, 예, 그런 제품이고, 그리고 이제 어, 제가 또 놀랐던 게 뭐냐 그러면은 아이디어가 좀 많이 들어간 제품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게 이런 거거든요. 아이디어로 승부하는. 어, 이 제품의 특징 중에 하나 또 뭐냐 그러면 이 양쪽, 어, 이 사이드 패널에다가 구멍을 뚫질 않아요. 장착을 할 때. 저희가, 어, 이제 뒤에 이제 이 뭐라 그러죠? 그 캡, 어, 캡을 씌울 때 안쪽에서 bolting 처리를 할 수 있게 대부분 다 만들거든요. 근데 그 아이디어를 적용시켜 가지고 이 커버도 안에서 bolting 처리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어, 구멍을 뚫지 않는 거죠. 타공이 생기지 않습니다. 지금 다른 커버들은 이제 구멍을 거의 다 뚫어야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어, 구멍도 뚫지 않고 이제, 어, 그 장착이 되면서 요렇게 이제 그 실 처리를 굉장히 잘 해놔가지고 비가 거의 안 들어오는, 예, 그런 구조로 지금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다 생각하고 있고, 또 여기서 아이디어가 뭐냐 그러면은, 어, 롤바를 장착할 때, 할 때 그때도 구멍을 뚫지 않아요. <laughs> 요 자체에서 이제 볼, 볼트를 넣어서 bolting 처리를 할 수 있게 다 만들어 놨더라고요. 아, 이건 진짜, 어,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그 롤바 자체도 이제 bolting으로 처리가 다 되고, 그리고 이 기본 롤, 롤바가 요, 여기까지인데, 롤바를 달고 이 상단에 이제 시트를 올릴 때도 이 시트들도 이 롤바에 bolting 처리가 딱 될 수 있게. 예. 그래서 이 우리 차 자체에는 구멍이 전혀 뚫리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 그런 부분들이, 어, 아이디어에 들어가지 않나, 어, 이런 생각이 들고, 어, 만듦새도, 어, 좋은 편입니다. 저도 제품 만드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만듦새를 보면, 음, 대충 알죠. 만듦새도 굉장히, 어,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사용되는 볼트도 뭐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지금 옆에 요, 튀어나온 요 부분은 이제 어, 그 어닝을 장착할 수 있는 어닝 브라켓이에요. 그 어닝 브라켓도 비교적 간편하게 이제 탈부착을 할 수 있게 bolting 처리가 다 되어 있는데, 어, 이것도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제품을 봤을 때, 어, 오프로드용으로 쓰기에는 조금 아쉬운 게 있어요. 어, 이제 오프로드용 쓰기에는 좀 아쉬운데, 왜냐 그러면은, 음, 무게가 좀 많이 나갑니다. 무게가. 특히 이제 하단의 커버가, 보통 저희가 이제 소프트 커버 장착하면은 무게는 사실 거의 안 나가죠. 그냥 뭐 한 삼, 사 킬로그램 내밖에 안 나가는데, 얘네들은 지금 제가 무게를 재보지 못했습니다만은 얼추 한 육, 한 칠십 킬로그램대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무게가 좀 많이 나가는 게, 어, 또 단점이라서, 어, 오프로드를 다니면서 하-, 쓰기에는 조금 부족한 점이 있지만, 어, 많이 험난하지 않다 그러면은 이 정도 세팅을 해서 오프도 갈 수 있을 정도는, 어, 될 것 같습니다. 보니까. 그리고 요 상단의 rack들도 구성이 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이제 저 무게가, 어, 좀 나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렇다고 해서 이 상단의 전체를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처리를 할 수도 없고, 왜냐하면 단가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무게 부분들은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어, 차량의, 어, 성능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많이 험난한 곳은 이 상태로 뭐 여기 또 짐을 실어서 진입하기 좀 힘들겠지만, 어, 약간 정도, 뭐 세미 정도까지는, 음, 오지 캠핑을 다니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 예, 되겠습니다. 그리고 강도도, 어, 뭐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이렇게 이제, 어, 분리가 많이 되어 있는 타입들은 강도 면에 있어서 조금 불, 불리하긴 해요. 롤바도 좌우가 전체 어셈블리로 되어 있는 경우가 사실 좀 튼튼하긴 하죠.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세 파트 분리가 되어 있고, 나머지 파트들도 이제 bolting 체결이기 때문에, 어, 이제 험로를 많이 다니기에는 좀 불리한 세팅이긴 하지만, 이음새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좀 제법 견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견고하게. 그래서 본격적인 오프로드용이라기보다는, 음, 어, 노지와 오지를 세미 정도 해서 갈 수 있는, 어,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 아우, 아주 마음에 드네요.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제가 또 와이엠테크랑 특별한 관계가 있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전혀 관계 없습니다. 예. 저도 이제 제품을 이제 여러 가지를 취급해 보려고 하는데, 작업을 이제 하다 보면, 아, 이 제품 진짜 괜찮다, 소개해 드리고 싶다는 제품들이 있어요. 오늘 이 제품이, 예, 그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앞으로도 지금, 어, 이 와이엠테크 제품을 좀 이렇게 취급을 좀 늘려볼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진택에서도, 어, 지금 제품이 캠핑 관련된 제품들이 나와 있, 최근에 이제 출시된 것 같아요. 제가 연락을 받았는데 지만 뭐 저희가 믿고 쓰는 제품이다 보니까 어, 진택 제품도 어, 저희가 취급을 어, 지금 할 생각이고, 어, 그, 그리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제품 소개는 마치도록 하고, 음, 어, 요즘에 좀 고민이 하나 생겼습니다. 어, 고민이. 그, 지금도 지금 신제품을 만들,
어, 이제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애로사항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께 한번 부대는 기도를 좀 하려고 하는데, 어, 지금 데모카를 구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데모카를 구하기. 어, 지금 제품을 만들려고 했던 차량이 이제 지포, 그 올뉴 렉스턴, 지포 렉스턴, 그리고 어, 모하비 다마스커, 그 다음에 이제 팰리세이드 사륜구동, 어, 그 다음에 뭐 소렌토 엠티투 사륜, 그 정도 차량들을 지금 어, 제품을 만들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었는데, 왜냐면 이 차량들은 오프로드를 하기 위한 차량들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어, 차박을 하기 괜찮은 차량들, 차박을 하기에. 그리고 또 솔직히 이런 차량들이 험도를 가기는 어렵겠죠. 어렵겠지만 어느 정도의 세미 정도 가서 그 노지를 가서 조금 편하게 좀 차량 손상되지 않게 이렇게 해서 차박을 하기에는 괜찮은 차량이다 보니까 이 차량을 위한 세미용 제품들을 지금 구상을 하고 있었고, 어, 지금 만들려고 하는데, 어, 데모카를 너무 구해서 못하고 있는 거예요. 다행히 그 렉스턴은, 어, 올뉴 렉스턴이나 지금 지포 렉스턴 사실 거의 뭐 하체는 동일하다 하다 보니까 그래서 지포 렉스턴 한 대는 지금 데모카를 구해놨습니다. 구해놨는데 나머지 차량들은 아직 데모카를 섭외를 하지 못한 그런 상태. 어, 이제 하필 또 제 주변에는 또 타는 사람도 없더라고요. 이게 데모카라는 게 이제 그냥 잠깐 와서 그냥 기다리다 가면 되는 게 아니거든, 사실. 왜냐면 차를 뭐 며칠 정도 맡겨주셔야 되고, 제품 수가 많아진다 그러면 차를 일주일 이상 맡겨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데모카를 구하기 쉽지 않은데, 다행히 이제 제 후배가 어, 평일에 차를 타지 않는 친구가 있어요. 평일에 다른 차를 타고 다니고 이렇게 차를 세워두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그 지포 렉스턴은 지금 데모카를 섭외를 되어가 있고, 어, 다음 주부터 이제 제품 개발에 들어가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 나머지 차량들은 그 여건들을 서로가 못 맞춰서 아직 제가 못 가고 있는데, 아, 혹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멀리 계신 분 계세요. 어, 가까이 계신 분 중에서 어, 데모카를 한번 어, 이렇게 지원해 주실 수 있는 분이 계시다 그러면 도와드릴게요. 그, 당연히 데모카는 저희가 제품을 완, 완성하게 되면 여러분들께 그 제품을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자, 어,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그겁니다. 제가 이제 오프로드뿐만 아니라 어, 여러 여러 이런 작업들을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어필을 하는 시간을 가지고 가졌고, 그리고 이제 또 제품에 대한 소개 어, 좀 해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데모카에 대한 이야기 좀 해드렸죠. 예. 어, 토미가 만들, 만들면 다르다는 거 분명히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테니까 어, 여러분들의 어, 많은 호응을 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네 시 십 분이에요. 오후 네 시 십 분. 어, 아직 점심 저녁 못 먹었습니다. <laughs> 자, 그럼 여기서 영상을 좀 끊도록 하고 점심 좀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